반갑습니다. 유튜브 채널 미션 파서블을 운영하고 있는 에이전트 H입니다. 우리나라에서 19세가 되면 의무적으로 1년 반 정도의 시간 동안 국민을 보호하기 위한 국가 조직으로 편입됩니다. 부모님의 사랑을 받고 각자 삶을 살아오던 이제 갓 고등학교를 졸업한 아이들이 입대를 기점으로 엄격한 규율 속에서 국가와 국민을 위해 희생하는 법을 배워갑니다. 그런데 군대라는 단어를 들으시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오래전부터 문제가 되어온 구타, 가혹행위 말고도 최근 발생한 감염병 예방을 위한 강화된 통제 지침이 이슈가 되고 있죠. 외출을 다녀온 장병들을 폐건물과 다름없는 곳에 격리하고 부실한 식사를 제공하였습니다. 그리고 세수, 양치 금지는 물론 배변 시간까지 제한하여 생존과 직접적으로 연관되어 있는 권리조차 보장되지 않는 상황입니다. 물론 이것 외에도 건강권, 부조리, 성문제 등 다양한 문제들이 발생하고 있지만 폐쇄적인 조직 문화로 인해 문제 해결보다는 문제의 은폐, 엄폐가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정 나이가 되면 국민 중 일부가 군인이 되고 이 군인은 국가에 귀속되어 근무하지만 결국엔 국민입니다. 나라를 위해 젊음을 바친 우리 국민들에게 영양가 풍부한 식사, 다치면 치료받을 권리 등 기본적인 권리가 보장될 수 있도록 군 문화 개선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장병들의 의무적인 희생을 가족의 시선으로 따뜻하게 바라봐 주세요. 그 시선이 우리 병력 문화를 지금보다 더욱 개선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부탁드립니다.